붕따우로 가는 날 아침 식사는 숙소 근처 껌가 닭다리 덮밥이다. 서비스로 몽키 바나나도 나왔다.
네가 들으면 되게 작아서.
사이공에서 약 2시간여를 달려 도착한 붕따우.
점심 먹고.
네.
우리는 고풍스런 풀빌라를 예약했다. 건물은 좀 낡았지만 깨끗한 룸과 주방, 개인 수영장을 갖추고 있었다. 문을 잠그는 방식도 참 예스럽다. 점심은 집 앞에 위치한 모듬 해물 쌀국수.
국물 어떠세요?
괜찮아. 짙은 해물 맛이.
해물 향이 장난 아니다. 고수를 골라내고 계신.
규식씨는 고수를 골라내는 것이 약간 멋쩍은 모양이다. 두 남자는 식후 해변까지 걷기로 했다. 한겨울인 1월에 해수욕을 즐기는 이들을 보니 왠지 지금 바다로 뛰어들어 특별한 경험을 해보고 싶은 마음도 들었다. 이번에도 우리를 반겨주는 도마뱀 부치다. 이번 숙소는 나름 밤에도 운치가 있었다. 구찌 터널부터 메콩 델타까지, 그리고 연말 행사 2시간여 이상을 걸은 무리한 일정으로 컨디션이 다운된 대현씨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맛있게 해산물을 먹는 규식씨. 다행히 대현씨는 죽을 먹고 기운을 회복했다. 식당 앞에 과일 노점에서 1,000원어치 망고를 샀다.
냄새 짱! 뜯자마자.
롯데마트 붕따우점에서 사온 두리안은 정말 맛있었다.
똥냄새 하나도 안 나는데?
너무 맛있죠? 두리안 원래 맛있는 과일이에요.
냄새 하나도 안 나.
자, 장 선생님, 저기 시도하실 때 얘기해 주세요.
시도조차 하지 않는 규식씨. 조식은 오늘도 돼지고기 덮밥이다. 메뉴 한 개에 3,000원을 넘기지 않는다.
주인 아주머니가 돼지고기 덮밥을 맛있게 준비하고 있다. 오늘 PD의 메뉴는 베트남식 스테이크. 하지만 저건 소고기 볶음이 아닐까? 대현 씨와 규식 씨는 지겨울 만도 한데 베트남식 덮밥을 맛있게 먹는다.
뭐라고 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없어.
자기 저녁 때 시간이 없다고.
스타벅스도 범접하지 못하는 베트남 브랜드 하이랜드 커피다.
맛이 어떠십니까? 야, 이 진한 걸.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남자는 붕따우의 랜드마크 거대 예수상으로 왔다. 811계단을 차근차근 올라가 보기로 한다. 한여름 날씨의 크리스마스. 여기저기서 캐롤송도 들려온다. 곳곳에 쉴만한 공간이 있어서 쉬엄쉬엄 올라갈 수 있다. 열심히 인증샷을 남기는 규식씨. 드디어 811계단을 다 올라왔다. 예수상 내부로 올라갈 수 있다고 해서 좁고 긴 계단을 올라가 보기로 한다. 위에서 올려다본 풍경은 올라온 수고를 잊게 만들만 했다.
김대현!
어차피 내려갈 거 왜 올라가냐고 투정 부리던 대현 씨를 불러본다. 하지만 투정 부리던 대현 씨도 좁고 긴 계단을 올라왔다. 내려가는 발걸음은 한층 가벼워 보인다.
대현 씨의 수영폼이 정석이다. 수영장을 배경으로 꿀맛 같은 휴식을 즐기는 대현 씨. 우리는 메뉴판도 외국인도 없는 반새우 맛집에 도착했다.
이렇게 나오는데?
앉자마자 아무 질문도 없이 3인분의 채소와 반새우를 내어주는 주인 아주머니.
이야, 채소도 이만큼 주고. 이야, 크다.
오,
Thank you.
당뇨병을 앓고 있는 두 남자는 반새우의 맛과 영양에 감탄하며 가이드의 설명에 따라 반새우 5인분을 순식간에 해치웠다.
어, 음식이 딱 내 취향이네.
이거 뭐 우리 당뇨 학회에서 이거 권장해야 될 음식인데요.
지금 우리가 다섯 판을 먹는 거야? 다섯 판을 먹는 건가?
잘 싸시네 이제 조그맣게.
오늘도 두 남자는 느억미아를 마시며 일행이 아닌 듯 서로 외면하며 앉아있다.
호치민이었으면 가득 찼을 오토바이가 이렇게 한산하다.
우리나라 사람이지 음식만 끌어내렸지 전도 안 끌어내렸지.
어제 왔던 해산물 식당에 다시 왔다. 컨디션을 회복한 대현 씨는 보드카에 깔라만시를 듬뿍 짜고
와,
다양한 해산물 요리를 맛본다. 과일 노점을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500원어치 대추야자를 샀다.
만동어치만 달라고 했어.
우와,
우리는 식후 붕따우 해변을 걷기로 했다. 밤바다를 제대로 즐기고 있는 규식씨. 우리는 해변의 어느 베트남 커플의 조언을 얻어서
오, 맛있다.
길 건너에 있는 코코넛 아이스크림 가게에 가서 아이스크림을 샀다. 그리고는 해변가 근처에 자리 잡아 시원하고 멋있는 해변 카페를 만들었다.
자, 우리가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는 배경은 이런 배경이죠. 와, 이런 카페. 아, 스님 성불하십시오.
해변 광장에 왠지 동호회 수준을 넘어서는 댄스팀을 발견했다. 우리는 그녀들의 춤사위에 한동안 눈을 떼지 못했다. 야식을 사러 들른 길거리 노점. 베트남식 피자인 반짱노온을 주문했다. 주인 아주머니는 촬영하고 있던 PD의 카메라를 뺐더니 옥수수를 구우라 하며 그런 나의 모습을 찍어주었다. 참으로 유쾌한 사람들이다.
커피?
세계적인 커피 생산국인 베트남. 대현 씨는 베트남 커피의 매력에 흠뻑 빠졌다.
25,000동인가?
두 남자는 이틀 동안 우리를 충만하게 품어주었던 해산물 식당에 사진을 찍고 숙소로 돌아와 반짝루원을 비롯한 주한쌍을 한가득 차렸다. 조식이 제공되지 않는 풀빌라에 묵은 두 남자는 매일 아침 숙소 인근 식당을 찾아 현지인들과 함께 베트남 현지식을 즐겼다.
재수 씨가 먹어본다고?
이거 제 거 아니에요.
오늘은 소고기와 완자가 가득한 쌀국수.
야, 이게 숙주구나.
맛있게 생겼는데?
응.
베트남 쌀국수는 그 종류가 다양하고 모두 맛있었다.
한국에 짬뽕 같다, 짬뽕. 맵고 그런 건 없어요, 저거?
안 매워요.
여기 느억마모. 너무 맛있어. 제일 맛있는 게 나는.
나는 숙주가 그렇게 좋아.
숙주.
숙주.
식후 풍경 좋은 카페를 찾아갔다. 입구를 떡하니 막고 있는 고양이. 문득 집에 있는 강아지가 보고 싶었던 대현씨다. 바닷가 주변 카페에서 코코넛 커피와 함께 한적함을 즐겨본다. 커피와 코코넛 밀크를 섞어버린 규식씨와 둘의 맛을 따로 즐기는 대현씨.
나는 차라리 이제는 남북 통일 얘기 그만하고 아예 그냥 외국처럼 대해갖고 자유롭게 비자 발급받아서 다닐 수 있고 이게 더 좋을 것 같아.
우리는 차를 불러 2시간여를 달려서 다시 사이공에 도착했다.